그렇다면 무조건 최대한 많이 뼈를 제거하고 축소하는 것이 성공적인 안면윤곽 수술일까요? 자연스러운 결과를 원하는 환자와 티나는 결과를 원하는 환자, 사실 알고 보면 같은 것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효과는 좀 봐야 했으면 좋겠고, 그렇다고 과한 부자연스러움이 생기진 않았으면 하는 것이죠. 성공적인 안면윤곽 수술은 기능의 이상이나 부자연스러움이 생기지 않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의 축소로 최소의 얼굴 사이즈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개개인의 얼굴뼈의 형태와 표정근의 위치에 따라서 당신의 얼굴에 적합한 정답 라인이 정해져 있습니다. 기능의 이상이나 과한 부자연스러움이 생기지 않기 위한 최소한으로 보존되어야 할 부위를 남기고 미적으로 불필요하게 발달해버린 요소를 최대한으로 덜어내는 것, 이것이 코리아 성형외과의 안면윤곽 수술이 목표하는 바입니다. 당신의 얼굴에서 당신 본연의 작은 얼굴 사이즈를 되찾으세요.